안녕하세요. 과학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이해하려는 채널 보이드입니다. 어젯밤에 제가 인셉션이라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거대한 꿈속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제가 이 세상이 꿈이라는 증거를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세상이 꿈이라는 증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영화에서는 꿈과 현실을 구별하는 기준으로 토템이라는 상징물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은 늘 작은 팽이를 돌리죠. 그리고 그 팽이가 돌다가 곧 쓰러진다면 그곳은 물리법칙에 지배당하는 현실 세계가 됩니다. 그러나 팽이가 쓰러지지 않고 영원히 회전한다면 그곳은 꿈속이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상에 숨어있는 토템은 뭐가 있을까요? 이 삶이 꿈임을 암시하는 그런 토템은 과연 존재할까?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제가 신문기사를 보고 있으니 물리적 법칙을 위배하는 토템이 눈에 띄었습니다. 바로 미확인 비행물체, 즉 UFO와 외계인에 대한 기사였습니다. UFO가 존재한다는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조작된 것도 있지만 조작이 아니라고 판단되는 그런 영상도 많이 존재합니다. 그 영상 속에 나타나는 UFO들은 그 움직임이 마치 나비처럼 지그재그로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물리학의 기본 법칙의 하나인 관성의 법칙을 위배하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너희는 지금 꿈속에 살고 있는 것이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얼마 전 CBS 방송국에서 오바마 전 대통령이 나와 미확인 비행물체와 이 외계인에 대한 여러 가지 조크를 했습니다. 외계인에 대해 말할 수 없는 것이 있다, 이런 어마어마한 말을 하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믿음들, 그거는 다 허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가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비행 물체들이 존재하는 것은 확실하며 그 비행 물체의 움직임과 그 궤적을 현대과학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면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미 정부는 왜 그렇게 그들의 존재를 감추고 있을까요? 그들을 신비롭게 포장하고 있는 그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이 알려주는, 이 세상이 꿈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중요한 토템의 하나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만약에 감추면 감출수록 그 UFO와 외계인 현상은 꿈과 SF에서 나와가지고 드디어 우리의 현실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세상이 꿈속이라고 주장한다면 저는 UFO 광신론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또 다른 증거가 없을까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때 신문에 비트코인에 관한 기사들이 눈에 띄었어요. 최근 비트코인 광풍이 우리 한국을 휩쓸고 지나갔죠. 코인이 오르면 많은 사람들이 기뻐서 광분하고, 코인이 떨어지면 슬퍼지고 우울해지는 그러한 현상들을 우리 주변에서 목격하였습니다. 이것은 사회 법칙의 믿음의 근간을 흔드는 토템이 하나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돈을 투자한다 그러면 제일 우선순위가 부동산이라든지 금 또는 고미술품, 미술품 이런 데 많이 투자를 했죠. 그런데 요새는 2009년도 1월 이후 비트코인 코드가 세상에 공개된 이후죠. 그 이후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액의 돈을 컴퓨터 안에 존재하는 그 가상의 화폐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좋은 미사여구를 갖다 붙이면서 투자하고 있죠. 하지만 그 비트코인 1비트코인이 4천만 원에 해당하는 그런 엄청난 시대에 저희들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상의 공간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그 안에 보면 또 미술품을 또 카피해가지고 원본이라고 마크 찍어서 파는 그런 사이트도 있고, 가상의 공간에 땅도 있습니다. 그 땅을 또 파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공이 김선달 같은 그런 이야기죠. 이런 사실을 보면은 이제 드디어 우리 인류가 꿈속에서 벗어나가지고 꿈의 꿈이라고 하는 제2단계의 꿈으로 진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엄청난 생각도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꿈에서 깨어나기 위해서 보다 더 확실한 토템, 수학적 법칙을 위배하는 토템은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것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1 더하기 1이 2라는 사실은 만고불변의 진리죠. 참과 거짓 사이에 다른 것이 존재한다고 주장하는 양자역학에서도 1 더하기 1은 2가 분명합니다. 그것이 유해가 되면 물리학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거죠. 그 정도로 1 더하기 1은 2라는 것은 중요한 법칙인데, 제가 우리 주변을 예리한 눈으로 살펴보니까 그것을 위배하는 현상들이 너무 많아요. 그것도 우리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바로 그냥 옆에 있어요. 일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제 아내와 30년 전에 결혼했어요. 그러면 1 더하기 1이 만나서 2가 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서 아이들이 <laughs> 태어나죠. 그러면 1 더하기 1은 3도 되고 4도 되고 5도 되는 이런 현상들이 저희 집만이 아니라 옆에 집도 그렇고 그 옆에 집 많은 집들이 그렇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집들도 가끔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태어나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수학적 법칙을 위배하는 토템이 너무나 흔하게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아무도 토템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너무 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 땅에 지구에 들어오는 그 순간의 그 처음 순간이 기억나십니까? 아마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것은 이 세상이 꿈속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꿈속에, 인류가 꾸는 그 꿈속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요즘 코로나로 힘든 시국입니다. 꿈이라는 어떤 위로를 받으면서 이 코로나를 이겨나가도록 하십시다.